대안 개발과 의사 결정 시 사용하는 인지적 기법의 다음 설명하는 인지치료 과정의 단계는 이렇게 불렀습니다. 여기 이제 요스트 등이 강조를 한 건데요. 이것도 뭐 몇 단계냐 지금 이걸 물어본 거니까 상당히 좀 난이도는 있는 문제죠. 먼저 볼까요? 보통 우리가 1단계 이렇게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까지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1단계는 우리가 내담자의 감정의 어떤 속성을 파악하는 단계고 이렇게 봐야 되죠. 그러니까 이 내용을 한번 볼까요? 상담자는 두 부분의 개입을 하게 된다. 첫 번째, 낡은 사고에 대한 평가이며, 여기서 지금 물어보는 것은 개입을 물어본 거잖아요. 이렇게 개입. 그럼 개입 단계가 어디냐를 좀 물어본 겁니다. 두 번째는 낡은 사고나 새로운 사고의 적절성을 검증하는 실험을 해보는 것이다. 의문문 형태의 개입은 상담자가 정답을 제시하기보다는 내담자 스스로 해결 방법을 다가가도록 유도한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1단계 아까 제가 내담자에 관련된 속성을 파악하는 단계다 이렇게 하겠다면, 2단계는 보통 우리가 감정과 그 사람의 감정과 연합된 사고, 신념, 태도를 파악하는 단계입니다. 3단계가 보통 우리가 이제 요약을 하는 단계입니다. 요약. 아까 이거는 우리가 그 사람의 태도 같은 걸 파악하는 거니까 사고, 그렇죠? 사고, 그 다음에 신념, 태도를 파악하는 단계다. 4단계에 왔을 때 드디어 내담자를 도와주는 우리가 현실과 사고를 조사해 보도록 하는 단계, 즉 이때가 우리 상담자가 개입하는 단계다. 개입. 마지막 5단계가 잘 됐는지 과제도 부여하고 신념이 적절한지에 관련된 것을 검증하는 단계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시험에 자주 등장하는 문제는 아닙니다만은 이번에 시험에 등장이 됐기 때문에 우리가 개입하는 단계다 하면은 4단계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정답은 3번입니다.